여수시가 유료 노상주차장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전국에서 다섯 번째로 바닥제어 무인정산 시스템에 도입했습니다. 케이티통신망을 기반으로 운영돼 이용객과 주변 상인들의 편의는 물론 주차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최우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수시 종화동 해양공원 인근 노상 주차장. 여수를 찾는 관광객이 늘면서 길가에 주차하려는 차량이 특히 몰리는 곳입니다. 여수시는 최근 이곳을 포함해 교동과 중앙동, 충무동, 학동 등 시내 여섯 곳의 노상 주차장에 바닥제어 무인 정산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운전자가 정해진 공간에 차를 주차하고 떠나면 일 분 뒤에 바닥에서 잠금 장치가 올라오고 삼십 분 후부터 요금이 부과됩니다. 주차요금 정산은 휴대전화로 큐알코드를 촬영하거나 무인 정산기에서 결제하면 됩니다. 케이티통신망을 기반으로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운영됩니다. 현재 전국에서 거제와 제주 등 네 군데 지자체가 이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노상 유료 주차장은 장기 주차를 방지하여 주차장 회전율을 높이는 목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노상은 특성상 날씨 변화와 도로 매연 등으로 근무 여건이 열악하고 또 요금 결제를 위해서 징수 요원을 기다려야 하는 등 인력으로 운영하기에는 불편함이 많아서.
여수시는 앞으로 오 년간 비티오, 즉 민간 투자 방식으로 이 무인 시스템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미 필요한 시설은 모두 업체 측이 십오억 원을 투자해 설치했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징수한 주차 요금으로 유지관리도 업체가 담당하는 방식입니다. 여수시는 이 시스템이 정착되면 노상 주차장 운영의 수익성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보고 시행 초기 혼란을 줄이기 위해 적극적인 홍보에 나섰습니다. 여수시는 앞으로 아이오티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주차 시스템을 도입하고 부족한 주차 공간 확보를 위해 공유주차 문화도 확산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MBC뉴스 최우식입니다.